어, 고대에 근동에서 민족끼리 싸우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들이 싸우지만 실제적으로는 민족의 신들끼리의 싸움이다, 이렇게 인식했습니다. 싸우다 보면 한편 이기게 되죠. 그러면 상대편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제 우리 민족의 신은 힘이 다였나 보다. 다른 그 강한 신을 우리가 모셔드리자라는 가치관이 팽배하는 그 시대 가운데 지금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싸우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길까요? 성경에는 여호와 같은 이가 없다. 그분이 창조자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열 가지 재앙으로 출애굽시키시며 홍해를 정말 마른 땅같이 걷게 하신 하나님, 광야의 사십 년의 세월을 책임지시고 약속의 땅을 그의 능력 가운데 정복하게 하신 위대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백성이 싸움에서 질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싸우니까 수천 명이 오히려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왜 우리가 싸움에서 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도 하나님을 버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이유를 분석하는 순간에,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싸움에서 졌다라고 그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고 이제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온 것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 여러분 잘 알다시피 모세가 하나님으로 받은 그 십 계명 돌판을 갖다가 모셔두는 궤죠. 근데 이 궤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언약 백성이다, 특별한 관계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상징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약속의 땅을 정복할 때 항상 이 언약궤를 앞세울 때가 많았던 거예요. 그 요단강이 세차게 흐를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미리 그 물을 가르고 멈춘 것이 아니라, 아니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발을 담글 때에 그 물이 끊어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건너가는 거예요. 그리고 견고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여리고성도 어떻게 무너뜨리냐면 사람의 방법과 능력이 아니라 언약궤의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 돌고 또 돌다가 일주일에 일곱 번 돈 이후에 소리를 외치니까 그 성이 와르르 무너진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을 때는 우리가 승리했는데 이 언약궤가 함께하지 못해서 우리가 실패한 것이다 싶어서 이제 그 언약궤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이제는 이겼다 싶어서 환호를 지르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블레셋은 기가 죽습니다. 야, 큰일 났다. 여호와의 신들이 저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애굽을 친 그 권능의 신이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패전할 수밖에 없다. 기가 이미 꺾인 것입니다. 싸움에서 기싸움이 중요한데 이미 기가 한쪽에 꺾였고 한 사람들은 한쪽에는 기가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당연히 이스라엘이 이길 줄 알았어요. 근데 결과는 더 비참한 것입니다.
몇천 명이 아니라 수만 명이 죽임을 당한 거예요. 그들이 자랑하고 소중히 여겼던 언약궤마저 빼앗긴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 두 명이 죽어버린 것입니다. 너무나 비참한 현실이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 의지함으로 언약궤를 가져와서 공격하고 열심히 싸우는데, 생명을 걸고 싸우는데 우리에게 돌아오는 결과가 이런 비참한 결과라니 왜 그런 것인가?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과 외적인 모습은 비슷합니다. 여전히 언약궤를 앞에 두고 따라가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외면의 모습이 아니라 그 중심과 자세가 다른 거예요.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떨리는 마음 가운데 말씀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언약궤를 메고 그 중심으로 돌아왔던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시대의 배경은 사사기의 끝자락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하나님이 왕이 아니시기 때문에, 말씀이 왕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 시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부인하는 건 아니었지만 실제적으로 우상을 섬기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물질을 보장할 수 있는, 풍년을 보장할 수 있는 신, 자기의 욕망과 정욕을 풀 수 있는 그런 신을 너무 사랑하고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싸움에서는 복을 받기 원하고 싸움에 승리하기 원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붙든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를 드리겠습니다, 이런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도와주십시오. 마음이 다른 것입니다. 중심이 다르니까 전혀 다른 결과가 발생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볼 줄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중심을 살피기 때문에 결과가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적당하게 넘어가고 방관하고 그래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런 분이 아닌 것을 말씀은 보여주는 거예요. 분명히 달아보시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을 그냥 넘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은 더 부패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더 자기 중심적으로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자기 마음으로 이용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것 때문에 아프지만 어렵지만 패전을 통해서 그들의 모습을 한번 깨달으라. 너의 모습과 중심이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삶에서는 하나님이 실제가 아닌 것입니다. 자기 욕심대로 자기의 편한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리더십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이 두 제사장은 여호와, 여호와께 드리는 이 제사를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습게 여깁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희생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기 전에 쇠고랑으로 가져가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취하고 먹는 것입니다. 자기가 마치 예배의 주인인 것처럼 왕노릇을 하는 것이죠. 성전에서 섬기는 여인들과 성적인 불의함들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그 시대에, 자기 마음으로 행한 그 시대의 민낯을 하나님이 그대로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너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라고 하신 것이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 본질, 그 중심이 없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어떤 결과가 주어졌을 때 중심을 살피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이 어떠한가? 하나님 앞에 나의 막힌 담은 없는가? 돌아보지 않고 외적인 조건을 더 중요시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나의 연약함을 가릴 수 있을까? 아, 우리가 실패한 것은 자신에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외적인 조건, 아, 언약궤가 없어서 그런 것이지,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은 거예요. 정말 중심과 본질이 아니라 겉의 것, 정말 외적인 것을 추구할 때 그 시대일수록 영적인 어둠이 가득한 것입니다. 사사기 시대처럼 어두웠던 영적인 중세 시대에 말씀의 본질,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말씀의 진리가 바르게 선포되지 않았을 때 사람들은 그 본질보다 외적인 것을 화려함을 추구했어요. 가장 화려한 성전, 가장 화려한 교회를 지으려고 했어요. 그것으로 그 모습을 가릴 수는 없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드러나게 하십니다. 헛된 것을 추구하면 헛된 결과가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 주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겉의 것, 외적인 스펙을 추구하는 사람은 나를 가릴 수 있는 이 스펙과 화려함이 없으면 늘 불안할 때가 많은 거예요. 이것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 이것으로 나를 가려야 되는데 중심을 바꿀 마음도 없고 그런 경건의 능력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바라볼 때 그 사람 안에 있는 내면과 중심의 가치에 주목하기보다 그 사람이 어떤 조건을 가졌지, 어떤 스펙을 가졌지, 그것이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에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눈과 우리의 중심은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껍데기를 추구하면서 비참한 결과를 맞이한 안타까운 스토리인데, 이것과 다른 이야기도 하나님의 말씀은 다르게 살았던, 다르게 그렇게 살았던 공동체의 모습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삼 장에는 외적인 화려함이 없고 가릴 수 있는 스펙이 없을지라도 정말 본질이 충만했기 때문에 당당하고 자유하고 생명이 넘쳐서 어떤 사람을 만나도 어떤 환경에서도 상관없이 기쁘고 즐겁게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의 모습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갑니다. 그랬더니 그가 처음에 마주친 사람은 뭐냐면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장애를 가진 사람이 성진, 성전 미문에서 오늘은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이 무엇을 주며 나를 도와줄까? 바라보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돈 몇 푼을 얻을 수 있을까? 여러분, 사도, 이 사도들은 그게 없습니다. 돈과 물질이 없는데도 마음에 자유롭고 당당하고 행복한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 본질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 절씩 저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은과 금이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어떻게 보면 그 장애를 가진 사람이 원하는 게 없어도 괜찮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원하는 은과 금과 돈 몇 푼이 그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하고 온전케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치유하고 온전케 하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참된 선물을 그들은 가졌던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인 것이죠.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니까 한 번도 걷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한 자가 힘을 얻어서 발목에 힘이 생기고 몸이 정말 정말 놀라운 상태로 변화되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했다. 회복되어졌고 구원의 백성이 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늘 제가 좋아하는 말씀은 뭐냐면, 표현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이 표현이 너무 마음에 들고 근사한 것 같아요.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준다. 어떤 뜻입니까? 예수 이름이 자기에게 실제라는 거예요. 가짜가 아니고 남의 예수가 아니고 예수 이름이 자기에게 구원을 줬고 예수 이름이 자기의 생명을 줬고 예수 이름이 능력이 되었고 치유가 되었고 소망이 되었고 반석이 되었고 능력이 되었고 그의 모든 것이 되었고 그 인생의 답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 이름이 너에게도 답이 될 수 있고 너의 삶의 열쇠가 되어진다고 말했을 때 그 사람에게도 이 예수 이름이 실제가 된 것입니다. 두렵게 것은 뭐냐면, 떨리는 것은 뭐냐면 영적인 것은 정확하다는 거예요. 없는 것을 줄 수 없습니다. 자기에게 실제가 아닌데, 예수님이 자기의 삶의 실제가 아닌데 다른 사람에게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화려한 말을 하고 미사구를 늘어놓아도 스펙으로 가릴지라도 정말 실제가 되지 않는 것은 전달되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삶의 실제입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내게 있는 예수님, 내게 생명과 능력이 되었던 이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나를 변화시킨 예수님이라면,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예수님이라면 저들의 삶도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확신과 뜨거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두 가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른 스토리인 거예요. 참된 실제가 없는, 실제는 자기 중심이었던 사람들, 결국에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한 사람들이었고, 하지만 다른 거 없을지라도 예수가 정말 실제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지 어떤 환경에서도 생명력을 보여줄 수 있는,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믿음의 이야기를 써가는 사람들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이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까? 어느 이야기를 쓰고 싶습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내가 진짜냐 허상이냐는 평소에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내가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느냐, 그것에 의해 드러납니다. 내가 외적인 것으로 나를 가리려고 한다면 나는 허상을 쫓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게 없어도 예수님이 정말 나의 생명 되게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 가운데 예수님 나의 삶 가운데 함께 달라고 날마다 그것을 간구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본질을 추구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날은 어떻게 보면 더 어두운 시대인 거예요. 감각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은혜가 아니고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마치 믿는 것처럼 예수가 실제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할 때가 많은 거예요. 예배당에만 갇힌 예수님이 아니고 우리 가정에서도 예수님이 실제가 되어야 되고 자녀의 관계에서도 예수님이 실제가 되어야 되고 삶의 터전 가운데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도 예수님이 실제가 되어져야 되는데 혹시 우리도 어둠의 시대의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예배당에만 가둬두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말씀을 묵상하다가 제가 가장 예수님이 실제가 안 되는 자리가 어디인가 궁금해 생각해 보니까 차 안에서 예수님이 실제가 안 될 때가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앞에 운전을 참 이상하게 하고 안 가고 막고 있으면 기다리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기다리지 못하고 뭐 하고 있노 이런 마음이 내 안에 확, 확 올라와서 화가 나면서 거친 말이 나오려고 말라고 말랑할 때가 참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실제가 된 사람은 어떤 삶의 자리 가운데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삶들을 한번 점검해 봅시다. 정말 예수님이 나의 삶의 영역 가운데 실제가 되고 있는가? 내가 그것을 구하며 간절히 발버둥 치고 있는가? 이 시대의 사람들과 다르게 살기 위해서 진짜를 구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나도 사람의 중심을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하나님, 우리가 다르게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가 실제가 됨으로 말미암아 시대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마음 가운데 시간 우리 고백하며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가장